짱구들 안녕. 자, 이십육 번부터 하도록 할게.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열 개의 이 학년 교실일 때 이 중 서로 이웃하지 않은 세 개의 교실에 정수기를 놓으려고 한다. 세 개의 교실을 선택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이래 놓고 정수기 넣으려면 어떻게 넣어야 될지 정신 못 차린다니까 얘들아. 그러면 정수기 들어가 있는 교실을 먼저, 알겠니? 이렇게 지금 정수기가 들어가 있는 교실이야. 이걸 먼저 표시를 해. 그럼 교실 세 개에 정수기가 들어가 있어. 그러면 자, 여기에 교실을 생각하는 거지. 여기 교실 X개, Y개, Z개, 오메가개. 그러면은 여기 교실 세 개 빼면 얘 교실들은 다 몇 개니? 네, 열 개란, 아, 일곱 개란 말이야. 그지? 근데 문제가 뭐니? 자, 얘하고 얘 사이에, 그러니까 이웃하지 않은 세 개의 교실에 정수기를 놔야 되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 이웃하면 안 돼. 얘하고 얘 이웃하면 안 돼. 그래서 여기에 교실이 최소한 하나 이상은 들어가야 되고, 여기도 교실이 최소한 하나 이상은 들어가야 돼. 뭐 요쪽에는 교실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 알겠니? 어쨌든 얘네들 네 개 합쳐서 그냥 칠만 맞춰주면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얘네 둘은 음화정이고 얘네들은 자연수 이상이 돼야 되는 거지. 됐니? 자, 그렇게 되면 자, Y하고 Z는 일 이상, 얘는 요렇게 되고, 그래서 얘네 둘이 하나씩 주면 몇 개 남아? 다섯 개 남지. 그러면 사 에이치 오가 되어서 자, 구 마이너스 일, 팔 씨 오는 팔 씨 삼, 팔 칠 육, 삼 이 일, 오십육. 알겠지? 어. 자, 이런 문제 요렇게 푸는 게 좋겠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에이비씨의 순서상의 개수를 구해라. 우리 계속 중복조합하고 있어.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칠이래. 자, 얘가 팔의 배수래. 자, 이에 A. 얘는 이의 이비니까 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가 팔의 배수가 되려면 최소한 얘가 삼 이상 되면 되겠지. 아하, 그래서 A 플러스 이비가 삼 이상이면 팔의 배수야. 알겠지? 그러면 엄청 많잖아. 여사건으로 풀어야지. 그럼 전체 경우에서 전체 경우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칠에서 A 플러스 이비가 자, 삼보다 작은 경우를 빼주면 되지. 삼보다 작은 거 영, 일, 이 이걸 빼주면 되지. 그럼 얘는 삼 에이치 칠이야. 왜? 음화정이니까 빼주는 거지. 그러면 영이 나오는 경우 영, 영, A 플러스 B가 영, 영, 일이 나오는 경우에 일, 영, 그 다음, 그지? 일, 영, 영, 영. 됐지? 그 다음에 영, 일. 그지? 영, 일 하면 이 나오지? 영, 일. 그 다음에 이, 영. 그지? 음. 영, 일, 이. 그래서 네 가지 경우를 빼줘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십 마이너스 일, 구 씨 칠은 구 씨 이. 마이너스 사인데 구, 팔, 칠십이에서 이를 나누면 삼십육에서 사를 빼면 삼십이가 되겠다. 알겠지? 음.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네 자연수 에이비씨디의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여라. 십의 배수래. 그럼 이렇게 나타나면 돼. 십의 배수 더하기 십. 왜? 영을 넣어도 되게끔. 음화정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홀수일 때도 이 엑스 플러스 일, 짝수일 때도 이 엑스 플러스 이 했던 이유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음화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도 영일 때도 십의 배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알겠지? 그럼 쟤도 마찬가지야. B도 십 와이 플러스 십, C도 십 제트 플러스 십, D도 십 오메가 플러스 십, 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백. 그러면 이제 X, Y, Z, 오메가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그러면 십이, 하나, 둘, 셋, 넷 넘어가면 육십. 그 다음에 십으로 나눠주면 X, Y, Z, 오메가는 육. 그래서 사 에이치 식, 십 마이너스 일, 구 씨 육은 구 씨 삼, 구, 팔, 칠, 삼, 이, 일, 일, 사, 일, 삼, 팔십사. 어렵지 않지? 음. 홀수, 짝수 놓는 법, 그 다음에 십의 배수 놓는 법 잘 기억해둬.
자, 그 다음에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래. 각 자리수의 합은 십사래. 그럼 각 자리수의 합이에. 자, 얘를 A, B, C, D라 놓을게, 얘들아. 근데 각 자릿수는 모두 홀수래. 에이, 요렇게 놓지 마, 그럼. 이에이 플러스 일, 이비 플러스 일, 이씨 플러스 일, 음화적 놓자고 이디 플러스 일. 근데 얘들아, 잘 봐라. 각 자릿수의 합이잖아. 그러면 자, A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아. 자, 각 자릿수가 홀수잖아. 그지? 어쨌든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만든 거고, B도 영보다 크게 같, 크거나 같고, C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D도 영보다 크거나 같게 만든 건 맞아. 홀수라. 근데 얘가 A가 만약에 오가 되면 자릿수에, 자릿수는 십을 넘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자릿수는 최고 커야 구야. 오호. 그래서 얘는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이게 중요한 거야. 자릿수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얘가 지금 십사가 돼야 되잖아. 그지? 됐니? 근데 그러면 한, 둘, 셋, 넷, 사가 넘어가면, 그지? 맞니? 사가 넘어가면 십이란 말이야. 그럼 또 이로 나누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오란 말이야. 그러면서 사 에이치 오 하면 틀린다고. 왜? 요 사 에이치 오에는 오영영영, 영오영영, 영영오영, 영영영오 네 가지가 들어가 있다고. 오가 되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지. 이해됐지? 각각 오, 영영영 안 돼. 영오, 영영 안 돼. 영영오, 영 안 돼. 영영영오 안 돼. 네 가지 빼주면 자, 구 마이너스 일, 팔 씨 오는 팔 씨 삼 마이너스 사, 팔 칠 육 삼 일 오십, 육 마이너스 사는 오십이. 중요하다. 어. 자, 잘 기억해두고. <clears throat> 자, 오른쪽 그림 같이 오각형에서 한 대각선이 나머지 대각선들과 만나는 점의 개수의 최대값은 얘는 두 개, 그 다음에 얘는 네 개.
자, 육각형에서 한 대각선이 나머지 대각선들과 만나는 점의 개수의 최대값은 사래. 알겠니? 어. 자, 그때는 언제냐면, 자, 이 두 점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에 두 개씩 있을 때 네 개가 되는 거야. 최대가 될 때는. 알겠지? 한 대각선이 나머지 대각선들과 만나는 점의 개수의 최대값은, 자, 이렇게 될 때야. 그래서 두 개, 두 개에서 대각선을 껐을 때. 알겠니? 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얘 두 개, 그지? 얘 두 개. 그렇게 해서 이는 네 개가 된 거야. 그러면 십이각형은 잘 봐. 십이각형은 요걸 기준으로 해서, 자, 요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봐. 나 직접 해 보여줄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스물오 곱하기 오, 스물다섯 개가 나온다니까. 얘도 한번 봐, 얘. 얘는 이제 봐. 자, 하나, 둘, 그지? 그 다음에 됐지? 그 다음에 하나, 둘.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온단 말이야. 이게 스물다섯 개가 나온다고. 얘가 다섯 개, 얘가 다섯 개, 얘가 다섯 개, 얘가 다섯 개, 얘 다섯 개 하니까 스물다섯 개가 나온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가 다섯 개, 얘가 다섯 개, 얘가 다섯 개, 얘가 다섯 개, 얘가 다섯 개 해서 스물다섯 개 나온다고. 이해됐니? 어, 그거 잘 기억해두고, 그 다음에 팔각형에서 대각선들의 교점의 개수의 최대값이라 되는데, 자, 뭐 팔각형 뭐 이렇게 해보자. 둘, 뭐야, 세 개만 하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팔각형 있다 쳐. 일단 팔각형 있다 쳐. 알겠지? 뭐 대충 있다 치자고. 팔각형 있다 쳐. 자, 팔각형 있다 치면, 자, 대각선들의 교점의 개수의 최대값이잖아. 그러면 네 개를 이었을 때 봐. 요렇게, 요렇게. 그럼 하나가 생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네, 네 개를 갖다가 선택을 하면 교점이 하나 생겨. 알겠니? 근데 이것들이, 그러니까 팔각형이야. 정팔각형이 아니야, 얘들아. 팔각형이라니까. 근데 만약에 얘가, 알겠니? 이렇게 안 만나면, 자, 얘네들의 대각선하고 얘가 안 만나고, 그러니까 네 개를 뽑았는데 그 대각선을 안 지나가야 되는 거야. 다른 대각선이. 알겠니? 그래야 또 다른 대각선을 또 긋고, 알겠니? 그럼 또 이런 식으로 안 지나가는 거지. 알겠니? 그러니까 네 개를 갖다가 대각선들의 교점은 어차피 네 개를 뽑아야 되잖아. 그럼 하나 나오잖아. 그지? 근데 그것들이 안 만날 때 개수가 최대지. 만약에 만나버리면 개수가 줄어들겠지. 그러니까 여덟 개 중에 네 개를 갖다 선택했는데 그때마다 교점이 다 다르면 대각선들의 교점의 개수가 최대가 되는 거지. 쌤말 알겠니? 네 개가 뽑을 때마다 교점 하나 생겨. 알겠니? 그럼 또 다른 거 네 개 뽑을 때마다 교점이 생겨. 근데 이것들이 안 만날 때 최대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네 개 뽑을 때마다 교점이 하나씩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그 경우의 수만큼 교점이 생길 때 최대값이 된다는 거지. 내 말 알겠니? 네 개 뽑을 때마다 교점이 하나씩 생길 때. 그러면 그 네 개 뽑는 모든 경우의 수만큼 교점이 생길 때 대각선들의 교점의 교수의 개수의 최대값이 되는 거야. 그럼 팔, 사는 뭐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뭐 사, 이 지우고 일, 이 지우고 오, 칠, 삼십오, 칠십 개가 되겠다. 알겠지? 어, 요 파트는 조금 잘 생각을 해보고, 알겠지? 어, 자, 또 다음 단원에서 찾아올게.